애들은 이제 처음 보는 음식에 좀 많이 낯설어 하잖아요. 네, 비주얼도 그렇고 아마 냄새도 그렇고. 아이고, 들어갈랑 말랑. 는고마 아! 다 같이 주무시고 난 다음 날. 아, 디제스 라디오스 라드널 고래 중모. 라드 고인 오르 중모. 아 부산이구나. 부산. 수 없고. 아 부산에 정말 볼거 많죠. 바다 있죠. 음식은 또 얼마나 맛있습니까? 정말 우리나라에서 자랑할만한 도시 손에 꼽히죠 부산. 날씨도 도와줬어 와. 너무 좋다 거짓말처럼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거 복입니다 복 멋있어 저 되게 멋있어 났다 낙笔선화 부산 스테이션 아. 부산 스테이션 스테이션은 무슨 단체? 나나나 단체 부산이 더 없네 부산 아까 서어 부산데 부산 부산, 아, 아. 부산. 네. 맞아 옛날에 피로 었어요 피로 부산 온 김에 여기 기념사진 한번 찍고 시작을 합시다. 그래 합시다. 아 부산 땐 입이 있나? 아부산 보여? 부산? 부산, 부산, 부산. 부산? 참, 보여 보여? 김치 하면서 아딘 두 바트리 김치 우라오라 정말 사랑스러운 패밀리다 저런 것도 하나씩 남겨줘야죠 자, 아있지뉴야 안녕하세요 그냥 브이로그 한 거지 브이로그 시시 e 천 you. I 파파 e 파파 u 파파 e 고파 o u I s e 시위를 이이 하네요. you. I see you. I see you. I 자 부산말로 아, 마 가자 e e you. I 가 Смотрите, сейчас там будут такие прикольные. Мы с ними не сфотографировались. Ну вот что-то будем уезжать. Такая прелесть. У меня по-моему, фотография есть, да, Карина? Какой красивый мужчина, мам. Ты повлечайшенький заработал. Остановите машину, бабушка не прогуляла. Остановить машину, бабушка не прогуляла. А, да, 너무 меня 어, 이 가족이 너무 재밌다. 야, 아, 오빠 중학교 때 여기서 많이 놀았는데. 여기? 마린 키친 먼틱. 아, 자, 어디 가시는지 확실한 데 데리고 모셔다 드렸습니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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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밥. 돼지국밥. 대표 메뉴죠. 뭘 сюда? 아, 우, сюда. 아이고, 이거. 뭘 сюда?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모르니까 모르니까 자기가 자기 신발 벗고 들어가자 신발 벗고 스러지지마쓰러어어떡해한비내려가아 블린 나도 보고 п р о 외국에서 오시면은 저게 이제 제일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이라서. 기내 н 자, 그러면 주문을 해 봅시다. 아 а в е р н я к а 그 외국 분들이 한국 갔을 때 놀래는 식당 문화 중에 하나가 벨로 사람 부르는 거 맞아요. 너무 편하잖아요. 네. 보세요 거기에는 영어, 중국어, 한국어, 영어 영어, 영어, 국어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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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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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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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Нет. С внутренностями, с мясом и с кровавой колбасой. В разных вариациях. Я предлагаю просто с мясом. А, А почему без кровавой колбасы? Хотите? 아 역시 할머니부터 아이트 차이? 아이트 차이, 나. 건설로 물 물갈이 해줘야 된다. 요 체온을 싫어하시는구나. 아 한국은 여름에는 시원해야 되고 여름 겨울에 때뜨뜻 해야 <목소리> 되고. <되거든>. 그렇지 그렇지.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와 여기 근데 국물이 색깔이 보통이 아니네. 그전구팍 넣어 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어, 배고다 내가 줘. 아무래도 좀 더. 더늦 сейчас он в с расставит. скажи. аドレス. Велика. Ну 고 о п р о с п а т ь о ч е н 아 근데 이거 애들잘 맞아야 되는데. 나 바리스. 엘리나, 당신이 предупреждала. что есть. 엘리나? 아까스는 안 했나? 에이. 숟가락을. 아 여기요. 아, 네? 아 여기요. 아, 네. 아 바로 찾았어요. 그러니까 바로 찾으셨네. 어떻게? Как они н в а т с я вот эти?

А у меня был опыт просто. Как я как спортсмен вот был в Японии все. два раза, участвовал на соревнованиях. Вообще. И первый раз я приезжал в 96-м году, второй раз в 97-м. И жили очень долго, там по три недели. И получается... хочешь кушать, научишься? Да. Меня всегда тяготило, то есть интересовала восточная культура. Очень нравится. Не будешь есть ложкой или вилкой. сидя там в корейском р е с т о р 약간 그래서 알고 계시는구나 <laughs> 자 이제 어떻게 이걸 먹냐면은 먼저 이렇게 섞어 국물을 섞어 어 아, 국물 좋을 저... 것같은데아 진하고 국물을 먼저 먹어 보고 <laughs> 나는 조금 더 세게 먹고 싶으면은 요 새우젓을 넣으면 돼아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새우젓을 넣으면 это не сглазиком что ли 눈이어 <laughs> 벌써부터 파이터 기질이 세우랑 싸우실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모란, 모란. 아이고 이거 더 짧던데. Че солёно что ли? Че солёно что ли? что т и п о п р о б о а 쎄아쎄아쎄아쎄아쎄아쎄이쎄아쎄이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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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와 <laughs> <laughs> 음 저거지 저거지. 아 저렇게 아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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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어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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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생각해서 광고신데 마음에 들어야 할 텐데. 어저때 진짜 긴장 많이 했어. 요예 네. 어떠실까? <목소리> <목소리> 음. <수술까? 목소리> 오, 굿. 바로 미소. 어 입맛에 맞으시는 것 같아요. 다행히 <목소리> <목소리> 맛있어셔서. 하또 많이 이게 그래요. 장모님은. 장모님은. 아 얼굴 온도기까지. 와. О, 잘 드신다. 다행이네요. перец очень вкусно. Вот мясо очень, как будто в перце его вымачивают, такой прям вкус, вкусный. ему 음... 애들은 이제 처음 보는 음식이좀 많이 낯설어 하잖아요. 네, 비주얼도 그렇고 아마 냄새도 그렇고. 아이고, 들어갈랑말랑진나는얼마실의진 오! 오! 어, 저진실의진실 눈. 아, <laughs> 아 저런 눈이었나? 눈이 음, 커졌어. 어에드나 보다. 어잘 못해. 잘 먹네 얼 예뻐라. е е н а к 와 음, 엄지척 나왔어. 어, ч е в к у 근데 잘드신 한국 음식 좋아해요. 할머니가아빠 할머니랑 할머니 많이 드셨네. 나다먹으면 <laughs> 응. <거의> <laughs> 이렇게 그러세요. 그렇하게 호흡 스 국물을 먹을 수 있도록 <laughs> 밥, 밥이랑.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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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아니, 고기 안 들어가고 고 응? 어. 아... 죄송합니 재료는 아, 모르고 아, 드셨던 음. 거구나 네 음. 혹시 재료 말했다가 네. 못 볼륨? 드시는 거 아니야, 또? 뭐요? 이거 이리에 순대 아, <laughs> 가리에 소세지 순대가 아, 그렇게 아, 위협적으로 네. 생긴 네. 친구는 아니거든요 Татарстан тоже сосечет. А, а, а. Татарстан. Только тунгой А, только и а -а -а. Да, да, да. Ой, ты, о. О, Нет, она не похожа на, на татарскую колбасу. Вкус похож на бастурму. У нас есть колбаса, так в кишке тоже колбаса с кровью. О, -а -а. Она вот -то -то. Ну, тоже как бы подается прям чисто в, в охлажденном или в теплом виде. т а к а 너무 좋아하신이네주시요 뭐 음료수, 음료수? 아, 술. 에드워드. <laughs> 소주? Uh, <좀, 웃음> 벌써? 아니 단순히 그러니까. 아, 원래 국밥이랑 소주 아 같이 먹거든. 아 진짜? 아. 너무 웃긴 게 이모부가 저 조합을 어떻게 아시고 계시죠? 술 땡기는 맛이지. 카레스칼 보드카. 보드카? <모드> 카레안 보드카. 카 보드카. 아예 이해 안 해요. 0도. 네트 0도. 어떤가아어떤가가요어떤가가요어 아, 가요 어떤가요? 어떤가요? 어요 어떤가요? 어떤 거기는 뭐만 했다 면 3, 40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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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요다 고고. 다른 데로 아 давайте выпьем. 부산. 부산스카야 스 아, 스 부산. давайте комбе. 베 컴베. 우가시네요

인생이란. 이모 국물 다 드셨어. 이모 국물 다 드셨어. 챔피언. 챔피언. 내나 챔피언. 야, 뭐 좋아하다 하시네. 한국에서 러시아 가면 살찌겠다. 많이 먹었어. 너무나 세서 왔시 나름 많이 먹다 드신 건가, 그럼? 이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관광 가이드처럼 됐네요, 이제. 아 맛있게 먹고 갑시다. 가자! 다왔다 와, 진짜 바닷가 옆이네. 어 이거? 오, 일단 낫. 이제 뭐 때듯 낫. 와, 바다가 다 보이는 곳이야. 야, 우리 사위가 아주 기가 막힌 곳을 잡았네요, 보니까. 부한 오셨으니까 바다 보이는 곳으로.

와 내가 부산 살았는데 이런 이런 표는 처음인데. 뭐 직남. 와. 노트가 완전히. 노트가 완전히. 노트가 완전히. 노트가 완전히. 노트가 완전가 완전히. 노트가 가완여서 노트가 완가또 함께 해주고 완전 <laughs>

너무 예쁘다. 카자흐는 바다를 보기가 쉽지 않죠? 네, 바다는 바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카자흐서 제일 가까운 바다 가려면 기차 타고 이틀 삼일 걸려요. 아 네. 아 그러면은 어머님이랑 할머니도 오랜만에 바다를 보시는 걸 수도 있겠네요. 네. 가족들 전부 다 되게 오랜만에 바다를 보셨다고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바다냄새, 바다냄새. 오오 간다 간다. 그렇지, 그렇지. 오, <목소리> 오 잠깐만. 어 <목소리> 이거 되게 충동적이시네요, 다들. 나술 <목소리>

그럼요, 영하 40도 아니면 뭐 <laughs> 오, 저거야 나업 나와라 어? 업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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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아이고, 젖었다 어떡해 옷 같은 거 젖으시는 거 신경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너 어머, 어머, 어머. 저에 <dass die ClickBenche> 자, 아디, 투바, 되게 잘 나왔어. 오, 예쁘다. 방한대 어. 교 뒤에 이렇게 보이니까 진짜 예쁘네.